슈의 뜨개질. 슝하밍하. 네, 안녕하세요. 슝밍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아이브라보의 슈의 뜨개질이라는 게임입니다. 슈가 뜨개질에서 목도리 같은 걸 뜨는 게임인데요. 자, 게임 방법 볼까요? 방향키를 움직여 좌우로 뜨개질할 수 있고 풀 수도 있다. 실의 색은 스페이스 키를 이용해 바꿀 수 있다. <laughs> 글자 왜 이러죠? <laughs> 난리 났네. 총 세 단계이면서 빨리 끝내면 타임 보너스가 적용, 슈머니를 더 많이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해볼까요? 색깔을 바꿔야 돼. 자, 여기도 색깔 바꿔주고, 아, 아니, 아니야. 자, 여기서 바꿔주고, 바꿔주고, 착착착착. 아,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도 첫 단계라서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데. 아, 다시 되돌아가지 마. 아, 시간, 어, 시간 아직 괜찮아. 옆에 계속 시간 가고 있죠. 시간 안에 빨리빨리 해야 돼요. 자, 여기 하나 분홍색, 빨간색을 바꿔주고, 아. 자, 이제부턴 그냥 가면 됩니다. 색깔 안 바꿔줘도 돼요. 일단 그냥 가고, 그냥 가고, 이 줄만 바꿔주면 돼요. 자, 가자. 자, 슈머니 칠십팔 원 벌고, 어, 백 원 넘겨버렸어요. 레벨업. 자, 그 다음은 곰인형인가요? 모양이? 아, 이렇게 잘못하면은 풀어주기도 하면서. 아니, 뜨개질 원래 되게 여유롭게 하는 건데 왜 대체 시간초를 정해놓은 거야? 어, 아, 바꿔주고.
자, 노란색 도다다다다. 자, 해주고 다시 노란색 와다다다다다다. 잘못 짜도 당황하지 않고 다시, 아, 다시 돌아가서 확실히 아까 그 하트보다는 까다로운 구간이 많죠. 그래서 얼마 안 남았어. 됐다, 성공. 목도리를 예쁘게 짰습니다. 오, 이건 뭐야? 눈꽃 모양인데, 어, 어려워 보이죠? 딱 봐도. 일단 이 줄까지는 뭐 딱히 어려운 게 없었어요. 이렇게 몇 걸음 안 가서 계속 바꿔줘야 되니까 조금 짜증이 납니다. 어? 자, 아, 침착하게. 어머나 세상에 시간 별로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가자. 삼 단계가 끝인가요? 모르겠네. 아마 그렇겠죠? 저 별이 꽉 찬 거 보니까. 자, 성공. 클리어. 자, 획득 슈머니 총 사백이십팔 원 벌었습니다. 이번에는 게임 오버 해볼까요? 다시 하기. 나는 이 색깔 싫어. 난 이 색깔로 할 거야. 잘못된 걸로 끝까지 짜면은 클리어가 되는지 과연. 간다. 다다다다다다. <laughs> X 표시 향연. X 표시도 모아놓고 보니까 은근 예쁜데요? 자, 이대로 끝까지 하면 게임 오버. 레이어가 잘못됐나요? 게임 오버 글자가 뒤에 떴네요. 네, 게임 오버 화면은 별거 없네요. 그냥 그대로 게임이 화면이 멈춰버리면서 게임 오버 화면이 뜬다는 점. 네, 슈의 뜨개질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뜨면 안 된다는 점. <laughs> 예쁘게 한 땀 한 땀 성의를 들여서 해줘야 돼요. 네, 슈의 뜨개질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